안녕하세요, 날라부러입니다. 오늘 투어 루트는 오랜만에 우리 북쪽 멤버들 총 4명이서 투어를 하는데, 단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솔라보다는 재밌을 것 같아요. 아까 그 깔딱에서 잠깐 밟았더니 몸이 안 풀려서 그런지 숨이 차네요. 오래간만에 힐링하면서 끝까지 안전라이딩 합시다. <laughs> 웃지 말고. 당진 들판도 벌써 황금 물결이 쫙 들어가고 있습니다.
태양을 향해 더 힘껏 날아 쓰러진 꿈들을 세워가 놓지 않을 chance 높은 벽은 break it 심장 소리를 따라가 bye bye 눈물에 지난 날은 high 기다려온 순간 right now 고민 따윈 zero 지금 바로 run it again run it again oh. 떨리는 전율을 느껴 we ride 멈출 수.
무슨 시궁창 냄새가 독하네요. 조만 가면 석문 방조제길이 좌측을 해서 나오는데요. 이 사람들 <laughs> 방조제 올라오는데 유격훈련 하는구나. 유격훈련해. 힘들다, 힘들어. 방조제길은 시원하게 뚫려 있는데,
아, 더워.
조망이 안 나오네요. 먼지 때문에. 흐리기도 하고. 석문 방조제 위에 도로는 자전거로 달리기에 무리가 없네요. 길 상태는 좋습니다. 아산 방조제보다 달리기는 좋다 이제.
음.
당진 종합운동장에서 출발한 지 한 15km째 석문 방조제길을 달리고 있습니다. 제철소에서 나는 저 연기, 저게 빨리 이 지역을 벗어나야 될 것 같은. 로프!
아, 중간에 로프가 있네.
으아! 로프, 로프.
로프로 올라오라고 있나 보다.
이 방조제는 이것도 꽤 길다. 보니까 짧아 보이는데도 기네.
엄청 멀어요. 까지 가야 돼.
캠프파이어 했네.
없어.
캠프파이어 했어.
너무 아니다.
지금 썰물 기간인데 물이 쫙 빠졌네요. 등대가 저 좌우에 하나씩 배치되어 있구나. 부딪히지 말라는 뜻인가? 배 들어올 때. 장고항의 등대까지 끝까지 와봤습니다. 야, 여기 안 들어왔으면 서운했을 뻔했다.
예쁘다. 100m. 이게 끝 아니야, 혹시?
맞아. 터널 나오고.
좋아, 좋아.
지금 석문 해안도로에 야산 작은 어필을 하나 넘으면 왜목마을이 바로 나오는 것 같아요. 날씨가 흐려서 오히려 더 달리기 좋은 날입니다. 자, 터널 통과할 때 차 조심하고 우측으로 쫙 붙어주세요. 빨부라 차 안 옵니다. 이 터널길은 코스 추천 안 했는데 강제로 집어넣었지.
응.
이게 짧은 거니까.
잘했어요.
예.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아니, 손이 끝난 것 같은데? 아, 해요.
왜목마을 구경해야지.
그러니까. 아, 그러게 왜 못 가냐고.
아니, 자전거 탄력 받아가지고 브레이크를 잡을 수가 없었어.
에헤.
이게 나오는 길이지.
예, 이게 나오는 길이에요.
왜목마을 도착.
이게 뭐구나, 왜목마을.
도착, 도착.
하트 왜목마을에서.
아, 우리 저쪽에서 이쪽으로 와야 되네.
여기로 이렇게 돌아왔어야 돼. 해안길로 이렇게.
그러네.
길러 온 거야.
우회전해야 되는데 그냥 가시더라고요.
데크길로 이리 왔어야 돼, 우리가.
응.
오케이, 진입.
들어가요?
데크로 진입. 가지고 좌회전.
방금 온 길이 나가는 길이야.
응, 맞다.
지금 들어온 길이 나가는 길. 나 사진 찍어줘야지.
선행학습 한번 했는데도 씩 지나쳤네.
<laughs>
아, 저게 그 해 뜨는 그 상징인가? 조형물이? 아. 일단 여기서 적당한 데서 좀 쉬었다 갑시다.
이거 쓰고 헬멧 써야 되죠?
왜목마을에서 잠깐 쉬는데 비가 오네요.
아닌가요? 비닐하고 머리 덮고서 헬멧 쓰는 거 아니에요?
비가 와. 어쩔 수 없이 비옷 착용하고 우중 라이딩 강행합니다. 예보가 완전 빗나갔어요. 망했어요 오늘. 잘 따라오고 있네요. 얼굴로 물이 자꾸 튀어올라서 그게 신경 쓰일 뿐이지 나머지는 뭐 괜찮습니다. 시원하다. 아침에 출발했던 당진 종합운동장 순환해서 도착 지점 이제 100m 남겨놓고 있습니다. 30km를 거의 우중 라이딩으로 끝내네요. 갈치조림이 삼겹살 지글지글지글 묵은지. 당진에서 면천 막걸리로 자, 밥 먹고 갑니다.
깜짝이. 아유, 빨리 그거 빨리 막걸리.
죽이네.